서점에는 글쓰기와 관련된 책을 모아놓은 코너가 있을 만큼 글쓰기 책은 수년 전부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책의 제목만 따로 적어보았는데요. 이완하는 글쓰기, 나쁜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고 쓴다, 나는 말하듯이 쓴다, 유시민의 글쓰기 특강, 쓰기의 말들, 읽고 쓴다는 것, 그 거룩함과 통쾌함에 대하여. 항상 앞부분만 쓰다가 그만두는 당신을 위한 어떻게든 글쓰기. 얼핏 비슷한 이야기를 담고 있을 것처럼도 보이지만 책의 내용은 제각각 다릅니다. 그만큼 단일한 목적으로 글을 쓰지 않고 단일한 방식으로 글을 쓸 수 없기 때문이겠죠. 다만 글쓰기는 이로운 행위라는 점을 모두 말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많은 이들이 글쓰기를 권장할까요? 박미라 작가의 책 치유하는 글쓰기에서는 나를 위해 글을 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글쓰기가 치유의 도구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글은 가장 먼저 그 글을 쓴 이를 위해 자기 역할을 다한다. 어떤 글이든 그렇다. 미완성의 토막글, 수첩 한 귀퉁이에 쓰여있는 단말마의 한 구절, 아이들 연습장의 욕설, 오늘 할 일의 목록, 하다못해 누군가의 연락처를 적어놓은 메모까지도. 그리고 그 글이 다른 누군가에게 읽혀졌다면 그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읽는 이에게 어떤 깨달음이나 감동, 공감, 이해, 또는 반대로 불편함과 분노를 일으켜서라도 말이다. 단 몇 초만 있으면 지구 반대편의 소식도 찾아볼 수 있는 세상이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나 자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일에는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죠. 정보의 속도가 빨라지고 습득할 수 있는 범위도 넓어지면서 나와 마주하는 시간과 깊이는 줄어들고 얕아지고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이 든다면 치유하는 글쓰기의 부제, 발설하라, 꿈틀대는 내면을 가감없이, 이것을 실천해보는 건 어떨까요? 앞서 소개한 책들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저 역시 많은 이들이 글을 쓰면서 행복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일책일문 9번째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책일문 진행을 맡은 유재영입니다. 오늘도 저는 파주 교하에 있는 쩜오책방에 있는데요. 일책일문은 이곳에서 격주로 녹음합니다. 책방에 입고된 책을 비롯해 책과 관련된 소식을 전하는 매일책방과 한 권의 문학작품을 집중 소개하는 매일문학이 번갈아 방송되니까요. 잊지 말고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책방에 온 책. 처음 소개해드릴 책은 오프닝에서 소개한 치유하는 글쓰기입니다. 1997년 창간된 여성주의 잡지 이프의 초대 편집장이었던 박미라 작가의 두 번째 책입니다. 책은 글쓰기를 통한 자가치유에 대한 믿음에서 시작합니다. 즉, 답은 자기 안에 있고 그것을 종이 위에 발설하고 직면하는 과정에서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평범하게 살아가더라도 문득문득 불안과 공포와 마주하는 것이 현대인의 일상이죠. 심리상담가나 정신분석가를 만날 수 없을 때 종이와 펜만 있다면 시작할 수 있는 글쓰기는 탁월하고 편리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김연경 소설가는 이 책에서 소개하는 글쓰기를 이렇게 요약합니다. 글쓰기 행위에는 우리 내면의 위험한 열정덩어리를 위험하지 않은 형태로 변화시켜 표현하는 기능이 있다. 글쓰기를 통해 치유뿐 아니라 자기 용서, 가치 정립, 희망 품기까지 우리가 도달할 수 있는 곳을 폭넓은 스펙트럼으로 펼쳐 보인다. 물론 종이 위에 쏟아내는 순간이 치유의 끝은 아니겠죠. 두려움을 극복하고 어렵게 털어놓긴 했지만 중간에 외면하고 싶고 거부하고 싶고 그냥 덮어두고 싶은 욕망이 생길 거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하지만 책을 통해 용기를 얻고 책과 함께 한 발씩 나아가다 보면 얼룩졌던 내면의 상처는 조금씩 극복되고 마음은 조금 더 튼튼해지는 것을 글을 쓰면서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가끔 세상을 구원하는 구원자보다 자기 한 몸을 살아내는 생존자가 더 위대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작가의 말을 되새기며 치유하는 글쓰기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소개할 책은 내가 너의 첫 문장이었을 때입니다. 작가 초대 플랫폼 북크루에서는 작가 에세이 구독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서비스의 명칭이 책장이 고양이입니다. 북크루의 책장에 살고 있는 고양이 셸리가 작가들에게 받은 그날의 글들을 구독자들에게 배송한다고 하니 무척 호기심이 생기는데요. 셸리가 배송해온 글들이 모여서 이 책 내가 너의 첫 문장이었을 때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책에는 김민섭, 김혼비, 남궁인, 문보영, 오은, 이은정, 정지우 작가의 글이 실려 있는데요. 이들이 모인 계기는 김민섭 작가가 쓴 프롤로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바탕이 된 책장의 고양이는 정지우 작가의 제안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독자들에게 글을 전하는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혼자서는 민망하니 함께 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둘이서 시작하기에도 왠지 민망해 7명의 작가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구독자에게 에세이를 보내면 어떨까 하고 이런저런 이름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김혼비, 남궁인, 문보영, 오은, 이은정 이 5명의 작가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참 바쁘고 글빚이 많은 사람들이면서도 이 프로젝트에 흔쾌히 응해주었습니다. 그건 아마도 이 책의 큰 주제인 언젠가라는 단어의 매력 때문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문득 떠올리니 언젠가라는 단어에는 이야기를 끌어내는 이상한 힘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주제가 된 고양이 앞에 자리하고 나면 언젠가 내가 만났던 고양이에 대해서, 언젠가 내가 반드시 만나게 될 고양이에 대해서, 그렇게 자신의 과거와 미래를 오갈 수 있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정지우 작가는 작가들에게 보내는 제안문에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과거의 언젠가, 미래의 언젠가를 떠올리면서 지금 여기에서 언젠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언젠가 우리의 삶에 깊이 새겨졌던 기억들, 또 언젠가 도래하리라 믿는 훗날의 어떤 시간들에 관해 각자의 손길을 더해보려 합니다. 그렇게 7명의 작가들은 자신의 삶에 깊게 새겨져 있던 기억들을 하나 둘씩 길어올려 주었습니다. 서로가 꺼내든 이야기에는 모두 자신만의 힘과 매력이 있었습니다. 같은 주제로 매일 쓰다 보니 독자들이 지루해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있었지만 자연스럽게 저마다의 역할이 정해졌습니다. 책장이 고양이의 연재 당시 편집을 담당한 북크루의 주인장 셸리는 이것들을 재미, 감동, 명랑, 반짝임, 시크함, 계몽, 다정함으로 각각 규정했는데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들의 저마다의 특색을 대입해 보는 일도 재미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시작된 이야기라고 하니 어떤 이야기가 모였을지 더 궁금한데요. 책에는 총 9개의 언젠가가 있습니다. 고양이, 작가, 친구, 방, 뿌빠퐁커리, 비, 결혼, 커피, 쓸데없는 등 다채로운 소재가 각 작가와 만나 어떤 빛깔의 에세이로 탄생했을지 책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책은 김연수 소설가의 장편소설 일곱 해의 마지막입니다. 파도가 바다의 일이라면 이후 8년 만에 찾아온 김연수 작가의 소설은 시인 백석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소설에 등장하는 인물들 중 일부는 실존 인물을 모델로 하지만 소설 속 에피소드는 모두 창작된 것으로 실제 일어난 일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안내가 책 머리에 붙어 있는데요. 1930에서 40년대의 시인으로 이름을 알리다가 전쟁 후 북에서 당의 이념에 맞는 시를 쓰라는 요구를 받으며 러시아 문학을 우리말로 옮기는 일을 한 백석 시인의 큰 궤적을 따라 작가의 상상력이 더해진 소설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김연수 소설가는 작가의 말에서 이것은 백석이 살아보지 못한 세계에 대한 이야기이자 죽는 순간까지도 그가 마음속에서 놓지 않았던 소망에 대한 이야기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렇게도 말합니다. 언제부터인가 나는 현실에서 실현되지 못한 일은 소설이 된다고 믿고 있었다. 소망했으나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 마지막 순간에 차마 선택하지 못한 일들, 밤이면 두고두고 생각나는 일들은 모두 이야기가 되고 소설이 된다. 현실에서 실현되지 못한 일들이 어떻게 소설로 완성되었는지 일곱 해의 마지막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 책의 첫 문단을 낭독하겠습니다. 1957년의 포베다. 벨라와 빅토르는 시인이다. 1924년생으로 둘은 동갑이지만 빅토르가 벨라보다 먼저 고리끼 문학대학에 입학했다. 평범한 의사 아버지와 교사 어머니를 둔 벨라는 모스크바의 학교에 진학하기 위해서 편법을 사용해야만 했다. 그녀는 임시로 기술대학에 등록한 뒤 문학대학 편입을 신청했다. 반면 당 간부를 아버지로 둔 데다가 대조국 전쟁 부상병이라는 이력을 가진 빅토르는 제대하자마자 문학대학에 들어갈 수 있었다. 재학 중이던 22살의 그는 벌써 첫 시집 승리자의 봄을 펴내 큰 주목을 받았다. 그 시집에는 제3근위 전치군 소속의 전차병으로 드네프르강 전투에 참여했다가 오른팔에 부상을 입고 후송된 그의 개인적 체험이 녹아 있었다. 그 시절의 분위기에 맞게 애국심으로 가득한 시집이었고 벨라도 질투인지 감동인지 모를 소감을 일기장에 남겼다. 둘은 문학대학 선후배로 만나 사랑에 빠졌다. 그 사랑은 존경의 마음과 소유의 욕망이 뒤엉킨 것이라 처음부터 폭발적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처음의 열기와 빛은 점차 사라지리라는 예감이 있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책은 당신이 집에서 논다는 거짓말입니다. 2013년 모던아트로 한겨레 문학상을 수상했고 이후 장편소설 잠실동 사람들, 맨얼굴의 사랑을 펴낸 정아은 소설가의 두 번째 에세이입니다. 첫 번째 에세이 엄마의 독서는 헤드헌터, 번역가, 소설가 등 다양한 직업을 전전하며 살아왔지만 제1의 정체성은 언제나 엄마였던 작가가 엄마 경력 12년에 접어들던 어느 날 좋은 엄마가 되겠다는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너무 아등바등 살아왔다는 사실을 깨닫고 쓴 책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후 엄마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토로하고 공감하는 데서 한 발 더 나아가 이 문제들이 근본적으로 어디에서 비롯되는 것인지를 현실적인 관점에서 조망하고자 공부와 사유, 글쓰기를 쉬지 않은 작가가 주부의 노동을 폄하하는 사회 현상의 저변에 무엇이 있는지를 밝히고 싶어서 이 책 당신이 집에서 논다는 거짓말을 집필하였다고 합니다. 작가는 책의 제목에 대해 이런 말을 전합니다. 주부라 불리는 이들은 집에서 온갖 일을 하면서도 불시에 집에서 논다는 말에 공격을 받는다. 이 말이 지닌 독성은 몸에 차곡차곡 쌓여 듣는 이 스스로 자신의 행위를 부정하게 만든다. 말 자체를 쫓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말의 기원을 찾아가야 하고 그 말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사회의 작동 방식을 파헤쳐야 한다. 그 말을 하게 만든 사회 문화적 배경을 살피고 그 말을 양산한 몸통을 더듬어 찾아내야 하므로. 집에서 논다는 말의 기원을 찾아가는 여정에 엄마라 불리는 이들이 눈을 빛내며 동참한 것은 이런 이유들 때문이었으리라. 책은 유한계급론, 자본론, 돈의 철학, 캘리번과 마녀, 혁명의 영점, 잠깐 애덤 스미스 씨, 저녁은 누가 차려줬어요? 여자 둘이 살고 있습니다 등 직접 큐레이션한 책을 작가의 독법이 깃든 에세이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소제목 몇 개를 읽어보겠습니다. 아이 셋을 길러낸 전업주부는 왜 연금을 받지 못하는가? 나는 왜 뉴스에 나오지 않는가? 누가 왜 여성을 불태웠는가? 내 몸 안에 갇힌 나를 어떻게 들여다볼 것인가? 비구니가 아빠 수업이라는 책을 낸다면 어떤 반응을 받을까? 비혼 여성과 기혼 여성은 연대할 수 있을까? 무척 흥미로운 제목들이죠. 이 중에서 다시 돌아간다면 그때도 회사를 그만둘 것인가 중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회는 갓난쟁이를 둔 여성에게 집으로 돌아가라는 사이렌을 열성적으로 울려대지만 엄마로만 사는 10여 년이 흐르고 여성이 엄마가 아닌 다른 정체성을 요하기 시작하면 차갑게 외면한다. 집으로 돌아가는 것까지는 좋았어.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내 알 바 아니거든? 이라고 말하는 셈이다. 아이가 엄마보다 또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시기가 오면 엄마는 알아서 집을 나가야 한다. 엄마가 되기 이전에 받던 월급의 3분의 1도 받지 못하든 그런 일조차 구하지 못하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든 모두 각자가 해결할 문제지 사회가 신경 쓸 바는 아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책 먹는 여우의 여행일기입니다. 책 먹는 여우의 작가 프란치스카 비어만의 신작입니다. 이전 작품처럼 책 먹는 여우가 종횡무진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번에는 독자에게 이야기의 권한을 넘겨준 셈인데요. 책을 펼친 이들이 책 먹는 여우와 함께 쓰고 그리고 추리하고 만들고 붙이면서 멋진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입니다. 앞서 글쓰기와 관련된 이야기를 전하고 또 글쓰기에 도움이 되는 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책들이 성인 대상이라면 책 먹는 여우의 여행일기는 어린이에게 글 쓰는 재미를 선사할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책 먹는 여우의 팬이라면 청소년이나 성인도 무리는 아닐 테고요. 여행 가방 채우기, 세계 일주 여행하기, 나만의 여행 만화 그리기 등 다양한 미션이 페이지마다 익숙한 그림체로 펼쳐져 있는데요. 당장 여행을 떠나기는 어렵지만 과거의 경험이나 미래의 계획, 상상 속으로 떠난 여행을 생각하며 페이지를 채워나가다 보면 책 먹는 여우와 친구가 될 수 있는 멋진 이야기가 탄생할 것 같네요. 오늘 소개한 5권의 책은 파주에 있는 쩜오책방과 오래된 서점, 평화를 품은 책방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일책일문 9번째 방송을 마칠 시간입니다. 치유하는 글쓰기에서 발설이 그대를 구원하리라 챕터 중 일부분을 읽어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누구나 간절하게 말하고 싶어하는 것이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입술을 달싹이며 망설인다. 그리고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린다. 말할까 말까, 말하고 싶다. 아니 그랬다가 사람들이 나를 비난하거나 손가락질하게 된다면? 판도라의 상자처럼 입 밖으로 빠져나온 불행의 언어들이 나를 단죄한다면? 급기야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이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했다. 상담가와 상담 프로그램 혹은 종교단체를 찾아가서 누구에게도 환영받지 못할 얘기, 상대방이 지루해할까봐 꺼내기 힘든 얘기를 털어놓고 싶어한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사람들은 망설인다. 나의 말이, 그런 말을 한 내가 과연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그렇게 망설이는 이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이 있다. 판도라의 상자는 열려야 했고 인간의 고통도 발설되어야 한다. 인간이 자신의 내면을 드러낼 수 있는 말과 글, 그리고 몸짓 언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재앙이 아닌 축복이다. 내면의 고통과 부정적인 생각들이 너무 오래 갇혀 있으면 결국은 부패해서 폭발할지도 모른다. 사실 판도라의 상자는 프로메테우스가 천상의 불을 훔쳐서 인간 세상에 가져다준 죗값으로 전해진 것이다. 신화학자들은 판도라의 상자 속에 들어있던 부정적인 개념들이 불로 상징되는 인간 문명의 이면이라고 분석한다. 그러니까 문명이 발전할수록 부정적인 측면 역시 커질 수밖에 없다. 인간 문명의 발전이 필연적이었듯이 부정적인 측면의 확장도 자연스러운 것이다. 마치 빛과 그림자처럼 말이다.
우리 인간의 과제는 그 부정적인 측면을 잘 다루어서 해로움을 최소화하거나 또는 부정적인 측면 역시 인간 성장의 자양분으로 만드는 데 있다. 식물이 생장하는데 빛과 그림자, 낮과 밤이 모두 필요하듯 인간의 성장에도 긍정성과 부정성, 드러난 것과 숨겨진 것 모두 도움이 된다. 그 어떤 내용이라도 말하고 싶다면 말해야 한다. 듣는 사람이 없어도 좋다. 상대가 감당할 수 없는 말이라면 혼잣말이라도 상관없다. 입을 열고 말하기 시작할 때 치유는 시작된다.